간화선 수행도량 안국선원 세종분원 세종선원이 지역 불자들을 위한 참선 수행과 교육중심 도량을 발원하며 개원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세종선원 주지 서공스님은 참선과 불교대학 등으로 세종시 불자들을 위한 열린 공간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고, 법석에 오른 안국선원장 수불 스님은 늘 정진하는 수행자로 다 함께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열심히 포교 일선에서 누구나 다 하면 된다 하는 자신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참 이 세종선원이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신도시 포교 원력을 다져온 세종선원 주지 서공스님은 지난해 벽송사에서 하안거 정진을 하면서 수불 스님과 인연을 맺고 불사를 시작해 지난달 관세음보살 점안식을 거쳐 선원을 공식 개원했습니다. 개원법회에는 안국선원장 수불 스님을 비롯해 세종시 불교사암연합회 회원 스님들과 포천 관음사 주지 혜만 스님, 덕수사 주지 정각스님 등이 동참했습니다.